엉덩이 업그레이드 비법 허리와 엉덩이 동시에 강화하는 운동기 리뷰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다리 슬리밍 운동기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운동기는 다리와 엉덩이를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장비라고 하는데 과연 정말 효과가 있을지 직접 사용해보려고 한다. 먼저 다리 근육부터 테스트해보니 오, 느낌이 확실히 온다. 몇 분간 사용했을 뿐인데 근육이 땀을 흘리고 있어. 이제 엉덩이 운동도 해볼 건데 역시나 기대 이상이다. 홈피트니스에 딱 맞는 아이템인 것 같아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. 이거 완전 강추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미끄럼 방지 편안한 골반 바닥 근육 트레이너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360도 회전 기능이 있어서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다고 해. 그럼 내가 직접 사용해보면서 어떤지 보여줄게. 먼저 스마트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운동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해보니까 훈련이 얼마나 되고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. 그리고 고급 TPU 소재 덕분에 미끄럼 걱정 없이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었어. 와, 진짜 다리와 엉덩이를 조각하는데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진짜 꿀템이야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여성 산후수리 골반 바닥 근육 다리 클램프 트레이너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종합 피트니스 운동을 위한 장비로 다리와 엉덩이, 팔 운동에 적합하다고 해. 운동을 시작해보니 하루 종일 앉아있던 내 몸이 아쉬워서 그런지 정말 효과가 느껴져. LED 계산기가 있어서 내 운동량도 체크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진짜 유용함.